은혜로운 안식일 우리 모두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오늘 성전을 찾으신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동마산교회 원래 참 행사가 많고 바쁜 것 같습니다. 6월달 앞으로 남은 몇 주 동안이 올 한 해 동안에 아마 가장 중요한 순간이 아닐까, 가장 바쁜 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전반기 세종예식과 성만찬 예식이 있고요. 또 내일 지구 우정의 날 행사가 있고, 또 17일 우리 교회 엘리베이터 설치를 위한 헌금 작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 오후에는 지구회의가 우리 동마산 교회에서 있습니다. 그 다음 주에는 또 전반기 주말 부흥회가 있고, 그 다음에는 7월 4일부터 8일, 우리 전반기는 지났지만은 7월달 가장 중요한 전도회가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몇 주 동안은 숨가쁘게 달려갈 텐데, 이러한 때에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와 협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의 능력으로 이 모든 일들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십자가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영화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1998년도에 개봉이 되었는데 스필버그 감독의 영화입니다. 그래서 전쟁 영화로서는 정말 탁월한, 너무나 유명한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최우수 감독상을 비롯해서 아카데미 상을 5개나 수상한 매우 유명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배경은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노르망디 상륙작전, 오마하 해변에서 전투가 펼쳐지는 그런 장면으로 시작이 되는데, 그 전투는 얼마나 치열했는지 이 영화를 본 사람들이 외상 후 스트레스를 호소할 만큼 그렇게 끔찍하고 전쟁의 참상을 고스란히 묘사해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이 상륙작전이 성공하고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지만은 결국에는 상륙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면이고요. 근데 이 전투 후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전사를 했는데 이 전사자들의 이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시신이 있으면은 그 시신이 누구인지를 가려내기 위해서 군인들이 착용하는 것이 있죠. 뭡니까? 예, 군번줄입니다. 저도 이제 군기가 빠져서 군번을 잊어버렸습니다. 잊어버렸는데 그 군번줄의 모양을 보면은 약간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들어간 부분은 이빨 앞에 이빨에 넣고 이렇게 꼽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시신이 있으면은 요 이빨 사이에다 그 군번줄을 꼽은 다음에 이렇게 닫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그 전사자들의 명단을 가지고 그 다음에 그 전사 통지서를 그들의 부모에게, 가족들에게로 보내는 일을 하는 부서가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이 전사자들의 전사 통지서를 기록하는 가운데 그 전사 소식을 알리는 그러한 일을 하는 가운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라이언이라고 하는 성을 가진 무려 3명의 군사가, 3명의 병사가 전사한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한 집안에 3명의 전사자가 나왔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막내 라이언도 지금 전투에 참전 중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휘관들이, 이제 장군들이 차마 이 막내까지 전사하도록 둬서는 안 되겠다. 3명이나 전사했는데 아들을 3명씩이나 잃은 그 부모의 심정이 어떠하겠는가 싶어서 그 라이언 일병을 구해서 집으로 돌려보내도록 특별히 특공대를 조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8명의 특공대원들이 이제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데, 그들의 임무는 단 한 사람, 라이언 일병을 찾아서 고향으로 살아서 무사히 돌려보내는 일이 그들의 임무였습니다. 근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치열한 전투 가운데, 전투가 열리는 가운데서 라이언 일병을 찾기도 쉽지 않거니와 특공대원들의 목숨이 어떻게 될까요? 큰 위험에 노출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원들이 상관의 명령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임무를 수행하면서도 자기들끼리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 제 생각에는 이 임무는 귀중한 재원의 낭비 같아요. 한 명을 구하기 위해서 8명의 목숨을 희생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가? 자기들끼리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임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수행하지만은 그 한 명을 구해서 집으로 돌려보내기 위해서 우리 8명의 목숨이 위험에 처한다고 하면 과연 그것이 옳은 일인가? 이렇게 자기들끼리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한 명씩 죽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특공대를 이끄는 인물이 톰 행크스인데 밀러 대위입니다. 근데 이 밀러 대위가 이 부하가 한 명씩 죽어갈 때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죽음으로 둘, 셋, 아니 10명의 목숨을 구한 거라고. 아니 어쩌면 100명의 목숨을 구했을지도 몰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하면 그 한 명이 죽음으로 인해서 다른 생명을 구했다는 사실을 자기 스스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병사의 죽음이 헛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좀 어떻게든 이렇게 확인하고 싶고 위안받고 싶은 겁니다. 이 죽음이 그냥 무의미한 죽음이거나 헛된 죽음이 아니라 자기 병사 한 명의 죽음이 다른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렸다는 사실을 좀 알고 싶은 겁니다. 그렇게 좀 확신하고 싶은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결국에는 이 8명의 특공대원들이 모조리 전사합니다. 라이언 일병은 이제 살아서 부모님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처음에는 돌아가지 않겠다고 했는데 결국 살아서 이렇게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근데 이 라이언 일병이 에게 이제 밀러 대위가 죽어가면서 이런 말을 남깁니다. 헛되이 살지 마. 잘 살아야 돼. 우리 몫까지.
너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8명이 목숨을 희생했으니까 너는 잘 살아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이 라이언 일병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밀러 대위인데 잘 살아주기를 말하면서 이렇게 죽어갔습니다. 꼭 살아서 돌아가서 잘 살아야 돼. 우리 몫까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 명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8명의 목숨을 희생하는 것이 가치 있는 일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 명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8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한 노인이 등장합니다. 이 노인이 등장해서 가족들과 함께, 우리나라도 얼마 전에 현충일이 있었죠. 현충일이 있었는데 미국에도 현충일이 있습니다. 근데 현충일을 맞이해서 전사자들이 묻힌 이 국립묘지를 이 노인이 가족들과 함께 방문을 합니다. 그리고 밀러 대위 묘비 앞에서 흐느낍니다. 흐느끼면서 자기 부인에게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여보, 내가 좋은 사람이었지, 내가 지금까지 잘 살아왔지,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 얘기는 뭔가 하면 밀러 대위가 죽어가면서 남긴 그 유언, 잘 살아야 돼, 좋은 사람이 되어야 돼 라고 했던 그 유언처럼 그가 그들의 목숨의 대가로 자기가 살았는데 정말 헛된 삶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자기 부인에게 좀 듣고 싶은 겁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하늘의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셨다고 하는 것은 어쩌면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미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 한 명을 살리기 위해서 8명의 목숨을 희생한다는 것이 미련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의 구속을 위하여 하늘 자체가 위험을 무릅썼던 것이다. 그 8명의 특공대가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라이언 일병을 구했던 것처럼 우리의 구속을 위하여 하늘 자체가 위험을 무릅썼다고 합니다. 한 명의 죄인을 위해서라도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목숨을 버리셨을 것이다. 한 명의 목숨, 한 명의 죄인을 위해서라도 하늘 자체가 위험을 무릅쓰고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목숨을 버리셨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가까이 나아간다면 거기서 그대는 한 영혼의 가치를 평가할 수 있을 것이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같은 사랑은 우리로 하여금 그 사랑으로 우리가 좀 잘 살아야 돼. 우리가 좀 좋은 사람이, 너희가 좀 좋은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부탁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은즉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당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사지로 내모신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영생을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까 라이언 일병이 평생을 통하여 좋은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애써 살아왔던 것처럼 우리의 남은 생에도 그리스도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가 정말 잘 살아야 되겠습니다. 서로를 사랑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그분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기뻐하시도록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것일까요? 우리가 잘 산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겁니까? 우리가 좋은 사람이 된다는 것은 어떻게 살아야 좋은 사람입니까?
제가 한 목사님 설교를 들어보니까 이 목사님이 예수님의 생애를 오래도록 묵상해 보니까, 명상해 보니까 예수님의 생애를 딱 네 단어로 요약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수행하고 그분의 생애는 우리의 모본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너무나 철저히 따라서 산 정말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생애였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겠죠. 그럼 예수님이 어떤 생애를 사셨는가? 이분이 네 개로 요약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좋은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그분의 십자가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첫째는 온유입니다. 둘째는 겸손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네 단어로 요약한 것입니다. 셋째는 사랑입니다. 넷째는 희생입니다. 이 네 단어로 예수님의 생애를 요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십자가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이 땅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생의 복을 누리면서 좋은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이 네 단어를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그렇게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일 단 한 영혼만이 당신의 은혜의 복음을 받아들일지라도 그리스도께서는 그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당신의 수고와 굴욕의 생애 그리고 치욕의 죽음을 택하셨을 것이다. 그분이 우리 한 사람을 살린다 할지라도 그분은 치욕의 죽음을 선택하셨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하여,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하여 그분이 얼마나 당신의 희생과 헌신을 기꺼이 감당하셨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세종예식과 성만찬 예식을 거행할 텐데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시금 되새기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기념하고 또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을 깊이 결심하시는 그런 복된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